어, 저는 여캠의 여자도 모르는 사람인 거 여러분들 왜 모릅니까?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?
이설,
여러분 이거 아무도 안 믿고 있는 거 아, 맞죠? 설마 누가 들으면 진짜인 줄 알겠어요.
윰딩,
여러분들 절대로 저는 여캠이라는 거를 애시당초에 그런 존재가 있다는 거 알질 못해요.
뮤소나,
어, 누구 비제이 누구 비제이 저는 정말 알 수가 없, 저는 그런 거를 본 적도 없어요. 뭘 어떻게 말합니까? 제가 그냥 채팅창 보고 말하는 거예요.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. 다 거짓말. 아시죠? 절대로 믿지 마세요. 왜 도복순 얘기가 나옵니까?
누나는 설마를 써.
<laughs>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 왜 자꾸 저를 그렇게 몰아가는 거예요? 방송에서 내가 언제 여캠 여캠 했다 그래? 여러분 자꾸 왜 자꾸 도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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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세요. <laughs> 왜, 왜 특정 그 비제이 분을 자꾸 이런 뭐가 복도 뭐가 이부 이부 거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 저는 단지 누님들이 이렇게 추운 한겨울에 그렇게 벗고 계시면은 어, 감기 걸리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는 이런 마음이 좀 들긴 하지만 제가 여캠을 보진 않, 않는다는 거죠. 결론은. 알겠습니까? 아, 몰라요 지금. 아, 전 모른다니까요. 자꾸 왜, 전 딱 봐도 여러분 공부 일평생 공부만 하고 살았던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? 얼굴 상태를 보면 식은땀이 흐르고 있습니다. <laughs> 고민형이 난 봤다. 강성태 여캠 보는 것을. 어, 너 나가 임마. <laughs> 어, 볼펜을, 볼펜이, 볼펜을 어떻게 가슴으로 트래핑을 해가지고 받았네. 볼펜이 여기, 여기 있다. 죽었어. 볼펜이 가슴에 꽂힌 건가? 어, 코, 코피 흘리고 있어요. 저 코에서 지금 흐르는 거 보이세요? 여러분들 꼭 성태형은, 성태 오빠는 여캠 안 본다고 전해라. 여캠 안 본다고 전해주세요. 어두운 방에서 여캠 볼 것처럼 생기지 않았어요. 그렇게 생기지 않았다고요. 어두운 밤에서 여캠 보면 여러분들 눈이 따가워지고 잠이 잘 안 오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볼 수는 없죠.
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해요. 안 한다.
어? 아이유 수학 진도 어? 장기하와 백터까지 나갔다고요. 어? 그만 좀 물어봐요. 예, 잘할 수 있어요. 예. 오빠가 있잖아요. 예. 뭐가 무서워요? 미안합니다.